당신을 초대합니다. 화성의 가장 빛나는 별이 되어주세요.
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미래의 중심, 바로 여기 화성입니다.
드디어 경기도 화성에 우리의 꿈이 펼쳐집니다.
화성에서 펼쳐질 이 모든 영화 같은 순간을 기대하세요.
화성에서 펼쳐지는 스케일이 다른 블록버스터 액션.
특급 임무가 시작되는 곳, 바로 경기도 화성입니다. 전설이 살아 숨쉬는 곳, 이곳이 바로 화성입니다. 화성에 오면 영화 속 주인공이 되는 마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
화성에 숨겨놓은 마법을 찾아보세요.
보기만 해도 달콤한 이 순간을 화성에서 만끽하세요. 화성의 별미, 우주에서 온 이 맛! 한번 드셔보세요.
I finally met my favorite character from Mars!
이 모든 기념품은 오직 화성 테마파크에서만 찾을 수 있어요. 이 속도, 이 스릴! 화성에서 우주를 느껴보세요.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. 아! 이런 짜릿함은 화성에서만 가능해요. 이 엄청난 스릴을 화성 파라마운트에서 느낄 수 있다니 최고예요.
화성에서 펼쳐질 새로운 차원의 경험.
모두 화성 파라마운트에서 만나요. 아미고! 현실과 만화가 공존하는 곳 바로 화성입니다. 이걸 다 살 거예요. 화성 테마파크 굿즈 놓칠 수 없죠. 화성의 밤은 이렇게 환상적인 불빛으로 가득 차 있어요.
화성의 밤을 밝히는 환상의 쇼가 시작됩니다.
오늘의 마법 같은 하루는 화성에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. 화성의 밤하늘을 수놓는 별빛 축제, 정말 환상적입니다. 화성의 밤을 이렇게 황연하게 만들 수 있다니 화성에서 즐기는 가장 빛나는 밤의 향연 놓치지 마세요.
화성 파라마운트에서 만나요. 다음 브이로그도 기대해 주세요. 여러분, 화성에서 만나요. 꼭 와보세요.
한국의 미래, 화성에서 펼쳐질 꿈의 세계를 기대해 주세요.